혹시 최고의 낚시 경험을 위해 손끝까지 민감하고 따뜻한 장갑을 찾고 계신가요? 써티포 초고감도 V 글러브는 탁월한 민감도와 뛰어난 방한 효과를 동시에 갖춘 프리미엄 낚시 장갑입니다. 티타늄 코팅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방수 성능이 뛰어나며 초고감도 소재 덕분에 미세한 낚시 채비 조작도 쉽게 할 수 있어 낚시의 즐거움을 극대화시켜줍니다. 겨울철 강추위 속에서도 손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가벼운 착용감으로 장시간 낚시에도 피로감이 적어요. 고품질 소재와 세심한 설계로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쾌적함을 유지하며 다양한 낚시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하는 이 제품으로 최고의 낚시 순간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